어, 이곳에 한 이백 명, 삼백 명 정도 모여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인사합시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샬롬. 네, 사백삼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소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다 같이 주악에 맞추어 기도하심으로 주 계신 분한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이십 장 말씀은 히스기야의 신앙적 위기의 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얼마 못 산다고 믿음 좋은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 살려만 주신다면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간의 마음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본문의 말씀은 유대와 히스기야가 중한 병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침을 받는 사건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히스기야 왕의 믿음, 히스기야 왕은 유대 나라의 아하스 왕 아들의 태어나 유대 나라의 십이 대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십오 세에 이스라엘의 초연소, 다시 말하면 어린 나이로 왕으로 즉위해서 왕으로 올라서 이십구 년을 통치한 왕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까? 그런데 그 히스기야 왕이 몹쓸 병에 걸려서 이제 얼마 살지 않으면 죽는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 훌륭한 믿음을 가진 히스기야 왕이 정치도 잘했는데 이 히스기야 왕도 어머님의 기도해 주신 영향력 때문이야 말합니다. 우리는 어머님의 기도, 이 복음성가에도 어머님의 기도도 저희가 지금 그걸 배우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어머님은 스가랴의 딸입니다. 아비야입니다. 그 히스기야 왕 어머님 이름이 아비야. 아비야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나는 나의 아버지는 여호와이시다. 나비야라는 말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여러분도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의 영의 아버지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냐고. 그러나 하나님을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로 의지하고 순종한 그 경건한 어머님 밑에서 자란 히스기야가 훌륭한 어머님의 신앙을 영향을 받아서 성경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 아니면 죽는다는 그 믿음이 많은 히스기야 왕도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래서 벽을 향하여, 벽을 향하여라는 말은 아무 생각 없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주여 살려주십시오 막 간절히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십오 년을 연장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중환병에서 일어난 사건을 세 번씩이나 다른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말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왕위에 오른 그 업적 중에 훌륭했던 사건이기 때문에 다른 성경에도 반복해서 열왕기하 십구 장, 역대하 십이 장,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세 권의 성경책에 히스기야의 믿음이라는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따라서 하십시오. 히스기야의 믿음.
히스기야의 믿음.
첫째로 히스기야 믿음이 어때서 이렇게 히스기야 믿음을 성경에 기록했을까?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제갈 길로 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이 왕으로 있을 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잘 믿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며 돌아왔습니다. 그 히스기야 왕이 그 젊은 나이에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 왕궁에 들어갈 때 첫 번째로 시작한 사업이 국방을 튼튼하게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공산주의와 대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국토방위가 튼튼해야 됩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이스라엘이 분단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이나 우리나라나 독일이나. 그러나 믿음 좋은 이 히스기야 왕이 나라를 튼튼하기 위해서 정말 훌륭한 기도의 특공대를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친구 여러분, 우리도 성전을 깨끗이 하고 하나님을 찾는 예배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살아있는 예배가 있어야 잘 안 되는 것 같아도 잘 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예배 생활을 잘하며 또한 말씀을 잘 보며 기도 생활을 많이 하고 믿지 않는 이웃을 전도하면 그 교인은 자동적으로 부흥되게 되어 있어요. 저도 이제 앞으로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려고 해요. 여러분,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그 최우선으로 생각했어요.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과 민족의 양심과 도덕성을 회개해달라고 정말 기도해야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예배 생활을 잘하니까 첫사랑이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나라가 정말 잘 살려면 이스라엘 나라처럼 먼저 우선순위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면 잘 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얼마나 우리나라 유정자들을 놓고 기도했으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우리나라는 희망이 보입니다. 왜? 그래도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많기 때문에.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가정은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가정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나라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오려면 하나님을 찾는 종교적인 개혁이 일어나야 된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히스기야 왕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 왕의 믿음 두 번째는 어려운 위기의 순간에 성전에 나와 기도했습니다. 열왕기 하 십구 장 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여러분, 어떤 분은 좋을 때는 다 하나님 은혜라고 하고 어려우면 뭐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원망, 불평, 교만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곧 따라서 하십시오. 원불교, 원망, 불, 불평, 교, 교만. 뭐 원불교가 아니라 원망, 불평, 교만할 때 우리는 믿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위험한 환경 가운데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 우리나라를 구해주시고 나의 못쓸 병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에 올라가 부르짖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시리아 왕이라는 강대한 국가가 지금 동원해서 예루살렘을 포위했지만 먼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예루살렘을 향하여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그 강대한 군대인 그 아시리아 군대를 다 초전박살로 물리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마지막에 산헤립이라는 그 왕을 다 격파하고 대변자인 랍사게라는 사람을 보내서 유대인의 하나님을 믿는 그 유대민족을 조롱했지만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많이 한 그 히스기야 왕을 조롱하는 아주 수치스럽고 치욕적인 항복 문서를 받아보고 절대로 항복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전멸시키겠다는 그 믿음을 가진 히스기야 왕이 그 어려운 위기를 맞이하게 돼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성전에서 철야를 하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히스기야 왕은 들었습니다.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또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 위기를 극복하려고 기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부르짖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응답하셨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또한 그 참모들을 모아놓고 회화를 하기 전에도 먼저 기도하고, 우리는 항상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모든 일을 할 때 그 일이 만사형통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뭐 기도는 뭐 기도하냐 그냥 하자고. 아닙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뭐가 두렵겠습니까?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그러던 히스기야 왕도 모슬병에 걸렸지, 아시리아군이 쳐들어오지, 정말 요단강 그 막힐 듯이 장애물이 산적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모든 일들이 다 슬슬 풀렸잖아요. 여러분 앞에 지금 어려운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까? 부르짖으십시오. 세 번째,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죽을 병이 들었을 때 기도를 드렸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까 그 부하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야, 네 병이나 고쳐라. 무슨 기도를 해요. 요즘 세상이 그래요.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히스기야 왕 앞에 와서 각하, 병을 고칠 수가 없는 병이 생겼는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이 말을 들은 히스기야 왕도, 여러분이 잘 아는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도, 야, 그럼 뭔 쓸데없는 소리 하냐? 음, 내가 뭐, 무슨 냄새나는 요단강물에서 일곱 번 그랬다면은 나아만 장군도 문둥병을 치료하지 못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도 정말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그 왕에게 권면하는 말을 순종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는 히스기야 믿음이 기록되지 않았을 겁니다. 불순종했다면. 여러분, 벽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통곡을 한다는 말은 하나님께 간절히 무릎으로 눈물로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기도를 속히 하나님이 들어 응답해서 이사야가 성 앞에 가기도 전에 하나님의 새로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 명령이 뭐냐? 너는 백성들에게 말하라. 내가 히스기야의 간절히 부르짖는 눈물의 기도, 곧 눈물을 보았다. 그리고 내가 히스기야의 회개하고 통곡하는 그 눈물의 기도를 들었다. 이제 사흘 만에 히스기야가 일어나서 왕궁으로 갈 터인데 내가 저 해를 멈추게 해서 일정표를 십 도나 돌릴 터이니까 그 전가를 보라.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의 눈물과 기도를 보시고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더 해주었다는 이 은혜의 말씀. 히스기야는 죽음에서 건강을 받았고 십오 년을 하나님 은혜로 연장을 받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빅토르 유고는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 전, 전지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기도의 만능에 우리 하나님은 도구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축복의 산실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의 산실입니다. 기도는 위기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최선의 해결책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샘을 얻고 하나님 앞에 땀 흘리는 기도, 애통의 기도, 회개의 기도, 간구의 기도, 하나님의 무릎 꿇고 눈물로 부르짖는 기도는 우리의 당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아무쪼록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앞에 많이 부르짖어 부르짖는 기도가 하늘나라에 상달되어 히스기야 왕처럼 정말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들었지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니까 그의 생명을 십오 년간 연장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부르짖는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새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땀 흘리는 기도, 애통의 기도, 회개의 기도, 간구의 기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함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서 올 한 해 우리의 남은 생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